안녕하세요. 도쿄 인테리어 안에 있는 카페에서 밥을 먹습니다. 이 집은 현금만 받는군요. 다행히 현금이 있어서 주문할 수 있었고요. 비프 스튜 세트를 시켰습니다. 가볍게 먹기에 적당한 양이었습니다. 밥을 먹고 근처 아울렛에 왔는데요. 약간 붐비기 시작했네요. 폴로 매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싸게 득템하면 좋을 텐데 어떨까요? 이 스웨터 무난하게 좋아 보이네요. 만 육천구백 엔. 그 가격에서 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 시착해보고 구입을 결정했습니다. 인생 두 번째 폴로 옷인데요. 계산을 하고 나왔습니다. 쇼핑백이 생각보다 추리해서 조금 실망했네요. 장을 보러 가야 해서 스웨터만 사고 바로 집에 갔어요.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. 게가 들어간 파스타를 시켰습니다.
そう、容器自体がさ、全体。
게 껍데기는 페이크였네요.
いや、でもすごい頭バキバキじゃん。
다리 쪽 살을 잘 발라서 확실히 다 긁어 먹어줍니다. 이온에서 장보기를 스타트했습니다. 오늘은 이온카드 결제하면 오 퍼센트 세일하는 날이네요. 백구십팔 엔. 계란은 이백칠십팔 엔입니다. 셰프가 세일하는 생선 사지 말라고 했는데 저녁이라 세일하는 생선밖에 없었습니다. 방어는 이백사십팔 엔. 고구마가 정말 크네요.
만 이천삼백팔십구 엔입니다. 장보기 물가가 참 무섭네요. 이온카드 결제로 만 천칠백오십칠 엔이 되었습니다. 토요일 아침이라 오늘은 조기 축구를 하러 갑니다. 아찌기시의 도로는 드라이브하기 참 좋은데요. 강변 축구장은 겨울 진흙탕이 되기 때문에 체육관을 빌려서 풋살을 할 때가 많습니다. 경비원 아저씨가 모래주머니를 날라주셨습니다. 농담이고요. 저희 조기축구 멤버, 멤버입니다. 한국 대표 유니폼은 라쿠텐에서 샀다고 하시네요. 축구가 끝나고 도쿄 톨게이트를 지나갑니다. 시부야 롯본기를 지나갑니다. 그리고 레인보우 브릿지를 건너갈 건데요. 이 루트는 정체가 없으면 정말 기모찌하죠. 일요일에는 라라포트에 왔습니다. 도착하자마자 슈니첼을 먹습니다. 오스트리아에서 먹은 슈니첼보다 조금 두툼하네요. 소스도 이런 갈색 소스가 아니었는데요. 그래도 이건 이것대로 맛이 좋았습니다. 현지화를 한 것이겠죠. 디저트도 물론 먹었는데요. 딸기를 감고 있는 것은 떡입니다. 갑자기 전자레인지가 고장나서 새로 사기 위해 양판점에 왔는데요. 전자레인지가 고장나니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대인기 발뮤다 전자레인지가 있었습니다.
でも、あえてひゃくえんショップにする必要はないんじゃないかな。
소문보다 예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
ひゃ くえんショップじゃなくてもいいんじゃない？
치명적인 것은 사만 삼천오백 엔이나 하면서 토스터 기능이 없습니다.
그래서 옆에 토스터도 함께 놓여있는 것 같아요. 둘이 합쳐서 육만 칠천 엔, 씩이나 합니다.
デザイ ンもなんかそんなに、
오븐과 토스터 기능이 있는 전자레인지를 찾고 있는데요. 발뮤다의 영향인지 위아래로 여닫는 문이 주류입니다. 이건 많이 익숙한 옆으로 여는 방식이죠. 사이즈가 좀 작아서 못 쓰겠네요. 이쪽은 물을 넣어서 증기로 본격적인 요리가 가능한 제품인데요.
何これ。
하이스펙 스팀 오븐입니다. 이름 한번 거창합니다. 가격이 육십만 원 이상이네요.
電気機能。
재료를 넣고 돌리기만 하면 여러가지 요리를 집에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
オーブン。ああ。ろくまんよんせん。
사이즈는 적절한데 기능이 너무 많은 듯하네요. 살면서 기능 많아봤자 할 수 있는 요리는 몇 개 없잖아요. 여기 도시바 제품도 있네요. 이것도 육만 엔.
なんかでかいね。どれがいいですか？
사진 속 레인지를 삼만 엔에 샀고요. 아마존보다 저렴하니 잘 산 거겠죠? 게다가 페이페이로 결제해서 오백 엔이 캐시백 되었습니다. 제품을 트렁크에 아슬아슬하게 넣었는데요. 언박싱을 합니다. 보증서가 들어있고요. 완충제를 제거하고 뽑습니다. 사실 박스를 뒤집어서 꺼내는 게 제일 안정적으로 뽑을 수 있는데 그냥 힙으로 뽑았습니다. 밑에 부착하는 부품인 듯 하고요. 이건 오븐용 트레이. 파트를 밑에 부착해줍니다. 고장난 전자레인지를 얼른 치워버리고요. 먼지가 많이 쌓여서 물티슈 신공으로 닦습니다. 묵은 때가 깨끗해졌네요. 새로운 전자레인지를 맞이합시다. 입장. 전원 온. 역시 새 물건을 사면 기분이 좋은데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